자, 디제이가 돼서 빅스톰, 빅스톰, 디제이 빅스톰, 빅스톰, 준비. 한전 아자, 한전 아자, 다 같이 서재덕! 자, 서재덕입니다. 슈퍼서브 신영석. 오, 아자! Nice 서브 신영석 가자. 몬스터 블락 왔어요. 한, 전, 다같이 서재덕! 한 번 더 서재덕! 누구? 누구? 역전샷입니다. 슈퍼서브 신영석. 슈퍼서브. Wow, nice 서브 신영석 가자. 몬스터 블락. 한전, 한전. 여러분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어, 너무 좋은데요? 한 번 더. 와. 이십팔 대 한 포사지 스파이크 가자. 준비, 한전하자. 한, 전, 다 같이. 자, 다 같이. 몬스터 블락! 자, 빅스톰의 몬스터 블락! 플리퍼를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 이것이 바로 빅스톰의 몬스터 블락! 슈퍼 서브 서재덕. 슈퍼. Wow. 가자, 블락이 한 번 더. 몬스터 블락! Blocking shot! 몬스터 블락! 임성진 양손 머리 위로! 이것이 바로 빅스톰의 몬스터 블락! 슈퍼 서브 서재덕. 돌리고 돌리고.
자, 리시브 할 때 한, 토스 할 때 전, 스파이크 할 때 아자입니다. 받을 때 한, 올릴 때 전, 때릴 때 아자. 아시겠죠? 준비. 뭐라고요? 알겠어요. 갑니다. 아, 전. 임성진!
헤이, 임성진!
임성진! 임성진!
첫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. 네. 자, 샤브 올데이와 함께하는 up and down입니다. Up down을 선택하시면 그 안에 있는 선물을 드릴게요. 가장 열정적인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신 팬분께 기회 드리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자, 우리 친구 위아래로 선택해 볼까요? 아래, 다운, 선물 있어라! 오케이!